안녕하세요, 유진이에요. 오늘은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른다는 구이용 소고기의 양대 산맥 중 하나인 살치살을 다듬어 볼 거예요. 기존에 찾아볼 수 있는 정리 방식이 아닌 더 아름다운 모양과 부드러운 식감을 위주로 작업해 보겠습니다. 바꿔 말하자면 정리 중에 발생하는 손실률이 굉장히 높은 것이죠. 하지만 살치살 먹을 때 손실을 생각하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눈과 입만 즐거우면 장땡인 사치의 상징 살치살, 오늘도 야무지게 썰어볼까요? 이런 비싼 부위라고 해서 빨간 융단에 포장되어 오는 건 아니랍니다. 언제나처럼 진공 포장을 제거한 뒤 흡수지를 사용하여 물기나 잔여물을 제거해주세요. 살치살은 특히나 상하기가 굉장히 쉬운 부위입니다. 표면의 잔여물과 근막, 지방층 제거에 각별히 신경 써주세요. 저처럼 무항생제나 유기농 제품을 사용할 때는 시간 단위로 번져가는 갈변 현상까지 감안하셔야 합니다. 살치살은 앞등심 바로 위편에 위치하고 있고 사람에게는 승모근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살치살은 운동량이 적은 뒤편에 위치하고 있어 화려한 마블링과 풍부한 육즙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갈비살보다도 비싼 가격에 거래되는 탓에 사치살이라는 별명도 있는데요. 얇게 썰어 미디움이나 미디움 레어 정도로 구우면 정말 입에서 녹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껍게 썰어 스테이크나 로스트로 구워내면 이 풍미와 질감은 훨씬 더 고급스러워지기만 하죠. 먼저 뼈 쪽을 마주보고 있던 부분을 정리하겠습니다. 골막은 약간의 굴곡이 있으니 방향에 유의하며 제거해주세요. 이제 덧살과 지방층을 분리하겠습니다. 이것은 모양을 강조하는 방식이니 절대 아까워하지 마세요. 이번엔 양쪽 옆면을 정리할게요. 오늘은 짜파구리에 살치살을 넣어 먹어봐야겠어요. 음, 어느 영화에서 엄청 맛있게 먹는 것 같던데. 덧살과 비계가 있는 부분은 과감히 썰어내겠습니다.
이러다 짜파구리 면보다 고기가 더 많아지겠는데요. 이제 포를 떠볼까요? 고기의 양 옆을 살짝 눌러 모아준 뒤 손이 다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아랫부분부터 썰겠습니다. 카메라 울렁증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칼이 지나가는 위치를 손으로 조금 눌러 고기가 늘어나는 것을 방지하세요. 보면 볼수록 너무 아름답죠? 정신 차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살치살 덩이 하나로 네 장의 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께도 적당해 식감도 잘 살릴 수 있고요. 옆면도 예쁘게 다듬어주고요. 이제 칼집을 넣을 차례입니다. 칼집이 촘촘할수록 예쁘기도 하지만 식감 역시 부드러워집니다. 칼을 비스듬히 기울여 칼집을 내면 고기가 찢어지지 않습니다. 반대편 손등에 칼을 가볍게 받치고 칼등으로는 손을 살며시 밀어내듯이 작업하시면 됩니다. 반대면도 똑같이 작업합니다. 하, 올해에는 도마 옆에 불판 좀 달아야겠어요. 다른 고기들도 정리해보겠습니다. 군침 돌아서 집중하기 힘들죠? 저도 그 마음 이해해요.
이렇게 살치살을 작업해보았습니다. 모양과 식감만 강조하는 정리법이라 손이 상당히 많이 가는 작업이었고요. 다른 작업보다 다치기도 쉬우니 따라하실 때에는 최대한 조심하셨으면 합니다. 언제나 궁금한 점이나 의견을 공유해주시면 정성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아참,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절대 사치가 아닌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